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교촌 F&B입니다. 자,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이 K문화, 그 중에서도 K식문화에 대해서 사실 삼양식품을 뒤이을 수 있는 히든 챔피언이라고 할 수 있는 기업은 교촌 F&B입니다. 이 교촌치킨 해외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제가 따로 알아본 결과 이 교촌치킨 매장에서는 웨이팅이 필수일 정도로 사실 K치킨, 이 K식문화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 삼양식품 다음으로 이 치킨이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생각했을 때도 우리나라 치킨은 정말 맛있죠. 근데 해외에서도 당연히 먹힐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최근에 이런 것들을 좀 분석해본 결과 사실 이 히든 챔피언으로서 역할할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교촌 F&B라고 판단이 되었기 때문에 이번에 분석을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핵심만 딱딱딱 추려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최근에 무상증자가 있었습니다. 무상증자를 진행하면서 주가가 쭉 빠졌다가 사실 4분기 실적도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그래서 주가가 쭉 빠졌다가 최근에 좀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제가 왜 지금 이 시점에서 교촌 F&B를 주목하고 있는지 대해서 핵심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에 앞서서 우리 멤버분 중에 한 분이 이번에 계좌 인증, 수익 인증을 좀 해주셨습니다. 투자하고 있는 전 종목 전부 다 수익 중이고, 지금 보시면 한양증권, 현대마린엔진 160%, KSP 7.8%, 세진중공업 7.7%, SP소프트 39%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고 계신데, 제가 전부 다 투자했었던 기업이죠. 이 중에서는 현재로서는 수익 실현을 했다거나 혹은 매도를 함으로써 투자하고 있지 않은 기업들도 있지만, 사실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특히나 강조하는 기업들, 특히나 강조하는 섹터에서 좀 종목을 좀 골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선주들이 당연히 가장 많고요. 그리고 AI 소프트웨어, 그리고 증권주 하나, 이렇게 좀 포트폴리오를 꾸려서 가져가고 계신 것 같은데, 일단 꾸준하게 추가 매수를 진행하시면서 비중을 늘리고 있고, 수익은 전부 다 전종목 수익 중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안정적인 좀 실적 혹은 안정적인 계좌를 운영하고 있는 것 같다. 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수익 인증해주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좀 인증을 받거나 혹은 우리 멤버분들이 굉장히 좀 자산을 잘 불려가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릴 때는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특히 가장 기분 좋을 때는 실력이 일취월장하고 있다는 게 제 눈에 보일 때, 그럴 때는 정말로 기분이 좋습니다. 사실 제가 가장 원하는 것 중에 하나죠. 우리 멤버분들이 본인만의 스타일로 훌륭한 투자자가 되는 것이 제가 가장 원하는 것이고, 그런 것들을 이뤄드리려고 저 역시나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기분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필사단 9기 멤버 모집 중에 있죠. 현재는 딱 선착순 2명만 더 받겠습니다. 지금까지 3분이 오셨어요. 총 5분을 모집하는데 3분이 오셨기 때문에 선착순 2명만 더 받고 마감을 지을 겁니다. 이번에 필사단 9기 멤버 모집이 끝나면 한 향후 몇 개월 동안은 필사단 모집이 없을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을 도제식으로 전부 다 전수해드리는 필승투자 아카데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그럼 제가 왜 K식품에서 숨겨진 히든 챔피언으로 <clears throat> 이 교촌치킨을 운영하고 있는 교촌 F&B라고 말씀드리고 있느냐. <clears throat> 일단 최근에 좀 굉장히 좀 좋은 기회가 저는 생겼다고 보고 있어요. 영업이익이 박살났습니다. 네, 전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45%가 감소했는데 사실 일회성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중에 가장 큰 비용은 이 1,400개에 달하는 가맹점들을 이제는 직영으로 전환을 하면서 그에 따른 비용이 200억 이상이 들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반영이 되다 보니까 실적은 박살날 수밖에 없었고 그에 따라서 주가는 꽤나 큰 폭으로 하락한 것인데 사실 올해 실적은 작년 대비해서 100% 이상 뛸 겁니다. 네, 올해 실적, 올해 영업이익 기준으로 100% 이상 뛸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따라서 당장 올해 1분기부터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것이고 뿐만 아니라 K식품, K치킨에 대한 그런 확장성이 세계에서 굉장히 빠르게 확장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valuation re-rating과 실적 성장에 대한 그런 주가에 대한 상승 모멘텀을 주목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컨센서스 같은 경우도 보면은 현재 시가총액이 대략 한 2,670억이죠. 그리고 올해 기준으로는 실적이 박살나면서 영업이익 기준으로 150억이 났어요. 근데 매출액은 역시나 성장을 했습니다. 매출액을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에 더해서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이 500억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내년에는 568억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저는 이런 것들은 뭐 기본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현재 시가총액 2,600억이 올해 영업이익인 510억 대비해서 과연 높은 것인지 혹은 낮은 것인지에 대해서도 본인마다의 그런 upside를 계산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K치킨, 교촌치킨이 해외에서 굉장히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은 사실이고요. 실적에 대한 성장성도 작년 대비해서 올해는 100% 이상 올라올 겁니다. 왜냐하면 작년에는 이 직영 가맹점을 직영화하면서 비용이 200억 이상이 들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일회성 비용이 거의 300억 가까이 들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영업이익이 박살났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사실상 따지고 보면 조금만 더 깊게 본다면 오히려 어닝 서프라이즈는 가능성이 올해는 굉장히 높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뭐 TV 광고라던가 혹은 대도 상각비 뭐 이런 것들도 있지만 가장 큰 거는 이제 가맹지역본부에서 인력 통합에 따른 인건비 상승 그리고 가맹점점의 직영점, 직영 전환이 굉장히 좀 크게 발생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따라서 교촌 F&B의 핵심 사업 성장 같은 경우는 결국 국내 사업도 이미 성장을 하고 있어요. 지금 교촌치킨 같은 경우는 원래는 10년 이상 동안, 10년 동안 1위를 고수하고 있었습니다. 국내 치킨 브랜드 매출 기준으로도 교촌 F&B, 교촌치킨이 1등을 차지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불과 몇 년 전, 한 2년 전부터 1위에서 이제 뭐 2위 혹은 3위까지 밀렸어요. 지금은 BHC 그리고 BBQ, 교촌 2순위인데 원래는 교촌, BHC, BBQ 혹은 교촌, BBQ, BHC 2순위였다가 교촌이 이제 3위까지 밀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에 따라서 이번에 사실 교촌 치킨 같은 경우는 스타 마케팅, 그러니까 연예 마케팅을 하지 않았던 그런 치킨 브랜드로 굉장히 유명하죠. 근데 이번에 변우석을 쓰면서 사실 이쪽에 대한 그런 프랜차이즈 매출 증가가 눈에 띄게 발생을 하고 있고요. 제가 가장 주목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이 어플에 대한 사용성과 그리고 이 해외 사업에 대한 강화가 꽤나 크게 발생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결국에는 올해 같은 경우는 실질 영업이익은 380억 정도가 나왔다라고 예정이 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작년이죠. 작년에는 125억이 아니라 일회성 비용이 230억 정도 들면서 380억 정도의 그런 실질적인 실적이 나왔다라고 추정이 되고 있는 것이고, 올해는 이게 500억 가까이, 500억 이상으로 뛸 것이기 때문에 현재 시가총액이 약 2670억 정도는 제가 봤을 때는 딱히 고평가라는 보지 않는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제 K식품, 이제 K문화의 힘에 더불어서 이 K식품에 대한 가능성을 점쳐봤을 때 사실 어닝 서프라이즈뿐만 아니라 이제 실적에 대한 valuation에 대한 re-rating 가능성이 꽤나 커지고 있다는 점에서 저는 주목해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도미노 치킨이 지난 한 15년간 꾸준하게 주가 상승을 보이고 있죠. 빅테크보다 오히려 도미노 치킨이, 도미노 피자죠. 도미노 피자가 오히려 더 큰 주가 상승을 보이고 있는 것인데 그중에 가장 큰 역량 중에 하나가 이 어플이에요. 어플을 적극적으로 활용함으로써 본인들만의 데이터 툴, 마케팅 툴을 활용함으로써 상당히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홍보를 진행할 수 있었기 때문에 영업에 대한 성장, 실적이 꾸준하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인데, 교촌치킨도 지금 보시면은 앱 회원, 어플 회원이 620만 명입니다. 무려 620만 명이고 작년보다 90만 명 가까이 늘었어요. 그러니까 교촌치킨 팬들, 교촌치킨을 주로 시켜 먹는 소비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 어플을 통해서 치킨을 시켜 먹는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가맹점 같은 경우도 배달의 수수료가 30% 이상이죠. 그런데 어플을 사용해서 주문을 할 경우에는 이 30% 이상 배달의 수수료를 아낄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오히려 더 뭐 서비스를 준다거나 이럴 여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만 원 정도의 배달을 시켰을 때 이 중에 3만 원 정도가 배달 수수료 앱으로 띄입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3만 원이 또 세이브가 되기 때문에 그만큼 서비스라던가 이런 것들을 줄 수 있는 여력이 늘어나기 때문에 사실 교촌치킨 애호가 같은 경우는 이 어플을 사용한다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기존 어플 회원이 620만 명 이상으로 현재는 증가를 하고 있다. 이게 도미노 피자가 성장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인인데 고스란히 교촌 F&B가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죠. 뭐 중국, 대만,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혹은 북미, 미국, 캐나다 이런 쪽에서도 해외 매장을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늘리고 있고요. 무려 1년 만에 32%가 증가를 했어요. 매출 같은 경우 45% 증가했다는 점에서 오히려 이 매장 수보다 더 크게 증가했다는 것은 그만큼 매장 한 개당 매출에 대한 성장성이 꽤나 빠르게 증가한다는 것이고, 그도 그럴 것이 웨이팅이 거의 필수이기 때문에 사실 매장이 열리면 열릴수록 수익이 고스란히 찍힐 수 있는 구조로 이미 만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촌치킨 같은 경우는 이제 만약에 브랜드의 1위 자리를 다시 빼앗을 경우에는 실적의 퀀텀 점프가 있을 수밖에 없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이 정도로 그냥 평상시처럼만 추세를 유지한다고 하더라도 실적이 대폭적으로 올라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유통구조를 개선할 것이기 때문에, 이미 개선을 했기 때문에.
작년 3분기, 4분기 때 개선을 하면서 비용이 200억 이상 들었던 것이고 그에 따라서 실적이 크게 꺾였던 것인데 올해는 이제 작년에 이제 개선한 것들을 실적으로 고스란히 발표가 될 것이기 때문에 실적의 어닝 서프라이즈가 꾸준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것이고 뿐만 아니라 본사 직영 전환으로 인해서 효율성 증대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뭐 교촌에서 이제 유통사 그리고 가맹점 이렇게 나갔다면은 이제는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효율성, 효과성 혹은 비용 절감 면에서 훨씬 더 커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이게 작년에 구조조정을 굉장히 강하게 했기 때문에 이런 식의 성장이 올해부터는 발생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폐점률이 낮은 것으로 유명한 게 교촌치킨이죠. 참 교촌치킨의 이제 가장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교촌치킨에 폐점하는 이유는 딱 한 개래요. 너무 바빠서 <laughs> 너무 힘들어서 어쩔 수 없이 폐점을 하는 경우 말고는 사실 폐점률이 그렇게까지 낮은, 이렇게 낮은 이유는 결국에는 장사가 잘 되고 매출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교촌 F&B 입장에서도 이 가맹점주들이 성공할 수 있도록 가장 강하게 지원을 해주는 치킨 브랜드가 바로 교촌 F&B죠. 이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심지어 가맹점주들에게 주식을 나눠주기도 했습니다. 스톡옵션을 통해서 주식을 100억 정도 나눠주기도 했을 정도로 사실 교촌 F&B 같은 경우는 가맹점주에 쏘는 지원이 진심이라는 것을 봤을 때 폐점률이 1% 초반대로 나오는 것이고요. 타사 폐점률이 10%대임을 감안했을 때에는 타사가 이제 10개 망할 때 동안 교촌 F&B를 한 개밖에 안 망한다는 거예요. 심지어 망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서 자진적으로 폐점을 할 정도로 이 정도의 그런 안정적인 매출 성장성을 이제 기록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 이제 가맹점 수잠 이제 그러니까 가맹점당 매출 수도 매출의 그런 <clears throat> 액 같은 경우도 꽤나 크게 이제 벌어져 있는 것이고, 지금 보시면 매장당 매출 비교 같은 것을 봤을 때에도 교촌이 BBQ라던가 BHC에서 압도적으로 더 큰 것을 알 수 있어요. BBQ 대비해서는 거의 2배가량이 차이 나기 때문에 그 정도로 매장 수를 막무가내로 늘리지도 않고 심지어 매장장의 그런 퀄리티를 높임으로써 소비자들이 교촌치킨만큼은 전바점이라고 하죠. 가맹점당 맛 차이가 별로 없다라고 느낄 정도, 양 차이가 별로 없다라고 느낄 정도로 그 정도로 가맹점주 입장에서 교촌 F&B의 지원이 월등히 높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뭐 BBQ라든가 BHC도 물론 메이저 브랜드로서 가맹점당 맛 차이가 그렇게 큰 것은 아니지만 이 교촌치킨은 워낙에 맛 차이가 없고 상향 평준화되어 있다 보니까 소비자들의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소스류 같은 경우도 이미 뭐 성장을 가파르게 진행하고 있고 막걸리도 이제 교촌치킨과 어울리는 것으로 좀 판매를 한다고 하는데 이런 것들은 차차하고서라도 결국에는 해외 진출에 대한 그런 성장성과 자사의 그런 어플에 대한 가입수가 이미 수백만 명, 600만 명 넘어서고 있다는 점을 봤을 때, 그리고 직영으로의 전환을 통해서 비용의 절감으로 이어질 것이고 비용의 절감이 결국 실적의 폭발적인 성장으로 올해부터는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특히 뿐만 아니죠. 강력한 주주 환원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교촌에프앤비 같은 경우는 배당률도 작년 기준으로 5%가 넘었어요. 5% 넘는 배당률에 무상증자라던가 이런 것들도 꾸준하게 진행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주주 환원적인 정책을 펼치겠다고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단기적인 그런 시세 차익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봤을 때 주주 환원책, 배당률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에도 꽤나 매력적인 투자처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론은 이러한 주주 친화적인 정책들로 인해서 회사의 재투자 자금이 부족해질 정도, 그러니까 배당 성향이 너무나도 뛰어나기 때문에 오히려 주주 환원을 좀 줄여야 되지 않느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올 정도로 주주 환원을 강력하게 하고 있다는 것이고, 무엇보다 소액주주 우대 배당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주주가 배당을 만약에 200원씩 받는다. 그럼 소액주주는 300원씩 50% 정도를 더 많이 준다는 거예요. 그만큼 주주들에 대한 그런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는 것이고 가맹점주들의 신경도 많이 쓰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 질 높은 그런 성장을 해내고자 하는 것들이 고스란히 이런 행보들을 통해서 보이는 것이고, 질 높은 성장을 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금융시장에서의 신뢰도가 쌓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질이 높다는 것 자체가 영업이익률, ROE가 높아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주가라던가 혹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몰릴 준비가 혹은 몰릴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진다는 점에서 저는 이번에 결국 K치킨 같은 경우도 해외에서 굉장히 현재 잘 나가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만큼 대한민국의 3대 메이저 중에 하나인 교촌치킨을 운영하고 있는 교촌 F&B에 대해서는 꾸준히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특히 교촌 F&B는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강력하게 펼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장기적인 성장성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저 역시나 현재 교촌 F&B에 대해서는 투자하고 있지는 않아요. 다만 제가 투자할 때에는 언제나 그렇듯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면서 투자를 진행할 겁니다. 한 달에 42,000원이면 제 매수매도 내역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필사단 9기 멤버도 모집하고 있습니다. 선착순 2명만 더 받고 마감할 거예요. 이제 3분이 오셨기 때문에 딱 2명만 더 받고 마감할 겁니다. 이번에 마감이 되면 향후 몇 개월간은 필사단 멤버 모집은 없을 것입니다. 제 모든 것들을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서 도자식으로 전부 다 알려드리는, 전부 다 전수해드리는 투자 아카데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제 모든 영상은 매수매도 추천 리딩 아닌 거 다들 계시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이건 우리 멤버분이 이제 계좌 인증을 좀 해주신 거예요. 전 종목 수익 중이신 것을 인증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는 말씀드리면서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필승!